안녕. 혹시 여기에 유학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 나는 부산에서 이 년째 유학 생활 중이야. 부산은 산과 바다가 있어서 나는 매주 주말마다 다양한 활동을 즐기고 있어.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발전된 도시는 한국에서도 유일하지. 그리고 부산은 매년마다 다양한 축제가 많아서 나는 이곳의 매력에 푹 빠져 있어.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팔십 개국이 넘은 국가에서 부산으로 유학 온 외국인이 일만 오천 명이나 된다고 하고 스물두 개의 대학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지금은 마음이 너무 편해. 너희도 부산으로 유학을 고민하고 있다면 내가 도움받고 있는 비아이에스에스씨의 소개 자료를 올릴 테니까 한번 볼래?
부산시 유학생 지원센터 비아이에스에스씨는 여러분이 부산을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한 유학 정보를 제공합니다. 부산의 교육과 생활 환경을 알리기 위해 베트남, 일본 등 해외에서 유학 설명회를 개최하며 온라인 유학 박람회를 통해 더욱 편리하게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유학에 대한 모든 궁금증 비아이에스에스씨가 해결해드립니다. 비아이에스에스씨는 유학생 여러분이 부산에서 편안하게 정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사대 폭력 예방 교육과 한국의 기초 법령 교육을 동영상으로 제작해 배포하며 유학생들의 안전과 생활 적응을 돕고 있습니다. 심리, 체류, 인권 등 일곱 개 언어로 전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며 유학생들의 다양한 고민을 함께 나눕니다. 비아이에스에스씨는 우수 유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며 부산 지역 기업과 연계한 인턴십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를 통해 유학생들이 부산에서의 경험을 기반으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취업 연계 박람회와 특강을 통해 여러분의 경력 개발을 적극 지원합니다. 비아이에스에스씨는 유학생들이 부산에서 더욱 깊이 연결되고 협력할 수 있도록 다양한 네트워킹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유학생 커뮤니티 대표자 회의를 통해 유학생들의 목소리를 듣고 지속 가능한 인적망을 구축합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해 유학생들의 활동과 지원 사업을 홍보하며 자국 예비 유학생들에게 부산을 소개합니다. 다양한 국적과 배경의 유학생들이 함께 소통하며 부산에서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때? 설명처럼 비아이에스에스씨는 글로벌 인재들의 성공적인 유학 생활을 항상 응원해주고 정복적인 도움을 주고 있어. 나도 BISSC 덕분에 이곳 부산에서 너무나도 행복한 유학 생활을 하고 있어. 너희도 기회가 되면 부산에 와서 비아이에스에스씨와 함께 하기를 응원해.